자, 165번을 봅니다. 이거는 또 사실 많이 나오는 유형의 문제지, 얘들아. 자, 요거를 이제 식으로 만들 건데 px는 3차식이면서 최고차 계수는 3이다 이랬단 말이야. 그 다음에 크기가 나와 있고 그들이 모두 자연수다 라고 나와 있고 식으로 만들어 보지 뭐. 봐봐. px 우리 여기서 이렇게 만드는 거지. Px는 0이다 라는 x에다가 뭘 넣으면 이 식은 성립하는 애야? 여기 x에 a나 b나 c를 넣으면 성립하는 애야. 맞니 얘들아? 그렇단 얘기는 px는 0이라는 3차 방정식의 근이 a와 b와 c라는 얘긴 거야. 이해되겠어? 자, 그래서 px는 이라고 하면 최고차 계수가 3이니까 이렇게 써주고 근이 아이고 ab 마이너스 c지. A b 마이너스 c니까 x 더하기 c 이렇게 돼야지. 할 수 있겠어 이거? 그 다음에 이제 p0은 18이야 라는 걸 이용할 거야. 그럼 p0은 0 넣어봐 0 넣어봐 0 넣어봐 하면 3abc거든. 얘가 18이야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ABC는 6이야 이렇게. 자, 그런데 ABC가 크기 순서대로 자연수니까 뭐밖에 없어? 1, 2, 3밖에 없겠지. 이해되니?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될 PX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가 된다. 그 다음에 P4를 구하라는 게 최종 질문이니까. 자, 뭐가 돼? 3 곱하기 4 하면 3, 4 하면 2, 4 하면 7 이렇게. 그럼 9, 18, 126 이렇게 나오겠지. 가능하지 얘들아? 정리 잘해둘 수 있도록 해.